우리나라가 분리수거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 네, 사실 좋은 국민성 덕분에 라고 말하면은 무척이나 편리하겠지만 사실 모든 데이터가 말해주듯이 그것은 우리나라 환경부의 손꼽히는 정책으로 꼽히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 덕분인데, 1995년 1월부터 단박에 시행된 쓰레기 종량제 봉투는 예전에는 모든 쓰레기들을 그냥 단지 한 곳에 모아가지고 어떤 비용도 지불하지 않고 그냥 버릴 수 있게 했다면은 이제 이 정책이 시행된 이후부터는 쓰레기를 버리려면 돈을 냈어야 했어요. 그냥 재활용되는 물건들을 쓰레기 봉투 안에 같이 넣고 그 일반 쓰레기들도 쓰레기 봉투 안에 같이 넣고 이러면은 돈이 두 배로 드는 반면에 재활용품은 어차피 무료로 버릴 수 있으니까 분리해가지고 따로 버리고 반면에 일반 쓰레기들만 쓰레기 봉투에 모아가지고 버리면은 돈이 절약되기 때문에 이러한 면에서 결국 사람들은 돈을 아끼자, 조금이라도 무료로 버릴 수 있는 것들은 무료로 버리고 종량제 봉투에 넣을 수 있는 일반 쓰레기들은 일반 쓰레기들로 넣자 해가지고 분리수거가 제대로 시행된 거죠.